안녕하세요. 생생한 정보를 전달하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서 도형 빼기 아트 1 PPTX, 즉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으로 만든 확장자죠. 자, PPTX가 붙어 있으면 아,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으로 만든 파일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파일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같이 오셨던 분들은 자, 파워포인트 프로그램 실행하시면 첫 화면에 최근 항목에 도형 아트 1 하고 나와 있는 이 파일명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여러 개의 목록들이 여기에 나올 수 있는데 딱 하나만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목록을 계속 오래된 것들은 지우고 최근에 만든 거 하나만 남겨놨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목록 제거하는 방법은 파일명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목록에서 제거 눌러주시면 많이 있던 목록들 싹 정리하고 하나만 남겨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같이 해오셨던 분들은 이 파일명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기 때문에 오늘 처음 오신 분 기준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열기 눌러주시고요. 찾아보기 눌러서 자, 우리가 어디에다가 지금 블로그에서 다운로드 받아 저장했냐면은 바탕화면에 저장했죠. 자, 바탕화면 클릭해 보시면 도형 빼기 아트 1 하고 나와 있을 거예요. 이거 눌러서 열기 눌러주시면 자, 6번 슬라이드 중에서 슬라이드 6번 중에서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즉 스마트 아트까지 했었습니다. 자, 이제 왼쪽 이 그룹 내에서 이 도형들 모아놓은 이 그룹 내에서 두 개만 더 만들고 그 다음에 그룹화해서 애니메이션까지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 하면은 왼쪽에 있는 이 도형 그룹 전체를 얘기하죠. 여기에 도형 및 스마트 아트를 가지고 편집을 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 아트 디자인으로 3차원 경사를 여기에다 적용했었고 3차원 벽돌은 아래쪽에 스마트 아트에 적용을 했었죠. 이제는 이 도형 두 개 만든 다음에 그룹화하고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도형에 대해서 이제는 뭐 도형, 뭐 스마트 아트 다 많이 넣어봤기 때문에 잘 하실 수 있을 걸로 봅니다. 어쨌든 도형은 홈 탭에서 여기 도형을 쓸 수도 있지만 보편적으로 삽입 그 다음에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에 도형 여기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형 중에서 이 도형의 이름은 보니까 평행사변형인가요? 아, 사다리꼴이네요. 평행사변형 이거죠. 사다리꼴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다리꼴 눌러주시면 이제 마우스 포인터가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바뀌었을 때, 자, 대략 요 정도 너비 잘 보시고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드래그해서 요 정도 너비면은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이거 마우스로 옮기면 정확하게 옮길 수가 없기 때문에 방향키로 왼쪽, 오른쪽, 위, 아래 방향키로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세밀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되어 있죠. 위에 회전축을 가지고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이런 모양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왼쪽으로 조금 더 이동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아예 같이 넣어 보겠습니다. 자, 다시 삽입 눌러주시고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에 도형 눌러서 보니까 육각형이죠. 육각형. 사다리꼴 옆에 옆에 보시면 육각형이 있습니다. 자, 클릭해 주시고, 자, 여기는 요 모서리가 여기 좀 나와 있으니까 조금 앞쪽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맞췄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이 맞춤을 여기에다가 하게 돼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모서리끼리 마주쳤잖아요. 그래서 왼쪽 방향 이렇게 약간 눌러서 모서리끼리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는 약간 아래쪽으로 이렇게 꼭지하고 이 꼭지하고 약간 비껴서 너무 똑같게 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비슷하게 만들어졌는데 얘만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얼추 비슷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은 이제 똑같이 색상, 같은 색상이니까 두 개를 똑같이 같이 동시에 색상 넣고요. 글꼴도 동시에 같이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고 클릭해 주시고 Shift 키 눌러주시면 돼요. Shift 키 누르면 이렇게 하나씩 추가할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누르면 해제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Shift 키 누르고 도형을 클릭 클릭 해나가면은 여러 개의 도형을 선택할 수가 있다. 그래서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해주시고요. 자, 이제 요거 도형 서식에서 도형 채우기 있죠. 채우기에서 색상을 꼭 똑같게 하지 않아도 돼요. 시험장에 가시면 흑백으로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연하고 진한 색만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색상을 뭐 이런 색상을 넣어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근데 그냥 저는 따라서 그냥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비슷하게 이 색상으로 그냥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글꼴을 넣어야 되겠죠. 글꼴은 홈 탭 눌러서 자, 여기 글꼴이 굴림 18포인트로 전부 다 통일이 됐어요. 나중에 이쪽에 이제 도형만 있는 곳에서는 다 그냥 작성하시고 한꺼번에 글꼴을 지정하시면 됩니다. 여기처럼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해서 하는 것처럼. 그래서 여기 클릭해 주시고 굴림 해주시면 되고요. 18포인트가 색깔은 검정색이죠. 글꼴색을 검정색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글자를 넣어 볼게요. 여기 클릭하고 그냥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심혈관계, 그 다음에 엔터 그냥 치시면 돼요. 여기서는. 여기에서는 Shift Enter를 쳤었죠. SmartArt에서는. 근데 도형에서는 그런 곳이 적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엔터 치면은 그냥 이렇게 좁은 줄간격 좁은 상태로 그 다음 줄로 넘어가게 되죠. 자, 그리고 여기다가 질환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도형 클릭하시고 발병률 그 다음에 엔터 증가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그냥 도형 클릭하고 바로 입력을 하시면 안에 글씨가 바로 입력되어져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다 집어넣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도형을 여러 개를 선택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Shift 키를 누르고 하나씩 클릭해 나가면 선택할 수 있고, 해제를 하려면 자, 글씨를 집어넣고 나면 여기에 갖다 대면은 이제 선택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테두리 쪽에다 이렇게 십자 모양, 화살표 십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상태 나왔을 때 클릭할 때, 여기서는 안 되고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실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글꼴도 바꾸기도 하고요. 또 뭐도 한다고요? 도형 서식에서 색상도 바꿔 넣기도 하고, 자, 이런 것들을 여기서는 한꺼번에 해줄 수가 있다는 거 설명을 미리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했으니까 이제 뭘 해야 되냐면은 그룹화 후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어주면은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자, 이거 전체가 다 포함이 될 수 있게끔. 자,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SmartArt는 여기까지 딱 범위 잡으면 안 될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이거 눌러보시면 여기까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바깥에까지 범위를 잡아주셔야 얘는 선택이 됩니다. 잘 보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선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범위를 이렇게 넓게 잡아주셔야 돼요. 여기만 이렇게 하시면 잘 보세요. 이만큼 해갖고 다 들어갔네 하고 딱 놓으시면 선택이 안 돼 있어요. 이럴 때 물론 이제 Shift 키 눌러서 선택을 해주시면 마저 선택이 되는데요. 처음부터 전체 다 선택하려면 좀 범위를 넓게 이렇게 이쪽이처럼 이렇게 걸쳐 있는 것은 선택이 안 되는 거니까 어쨌든 그 안에 들어가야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넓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이 SmartArt까지 다 선택이 되죠. 자, 이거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도형 서식 눌러주시면 여기에 개체 그룹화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눌러주시고 그룹 딱 눌러주시면 전체가 여기 안에 있는 도형과 SmartArt가 한 덩어리로 이제 묶어졌어요. 이제 묶어졌기 때문에 이 자체를 이제 뭘 해주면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면 같이 한꺼번에 모든 도형과 SmartArt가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 눌러보시면 애니메이션 탭에 애니메이션을 넣어줘야 되겠죠. 현재는 없음인데 여기를 눌러보시면 자, 여기 닦아내기로 하라고 되어 있죠. 닦아내기 눌러보시면 여기서부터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봤죠. 효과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서 효과를 어떻게 되나, 위에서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는 아래에서 위로 가는 거죠. 그래서 아래에서를 지금 현재 기본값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위에서라고 되어 있는 이거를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위에서라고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쭉 닦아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애니메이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까지 다 주었으니까, 자, 애니메이션을 항상 확인하려면 어디서 확인하시면 되냐면은 슬라이드 쇼에서 확인하시면 돼요. 현재 상태에서는 확인이 어렵고요. 슬라이드 쇼에서 확인하시면 되는데, 저는 항상 이 프로그램 내에서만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화면으로 펼쳐지지 않게 이 프로그램, 파워포인트 프로그램 내에서만 슬라이드 쇼가 진행이 되게 쇼 설정을 하고 시작합니다. 슬라이드 쇼 설정 딱 눌러주시고 웹 형식으로 진행하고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을 때 현재 여기 파워포인트 프로그램 내에서만 슬라이드 쇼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요거 여러분 잘 기억해 두시면 나중에 작업하면서 굳이 전체 화면으로 막 이렇게 확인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때그때 이 화면에서 바로 확인하고 싶을 때 웹 형식으로 진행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렇지 않고 나는 그냥 바로 청중들 앞에서 슬라이드 쇼를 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싶다 그랬을 때는 전체 화면으로 해서 여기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웹 형식으로 진행하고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슬라이드 쇼를 현재 이것만 확인하고 싶어요. 원래는 처음부터 슬라이드 쇼를 진행할 때는 전체 화면으로 처음부터 진행할 때는 F5라고 여기 나와 있죠. F5. F5를 누르면 되는데 현재 화면부터 해서 현재 화면만 하고서 슬라이드 쇼 끝나면 ESC 눌러서 해제해버리고 싶을 때는 바로 현재 슬라이드부터 여기를 보시면 Shift F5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Shift F5를 눌러서 확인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Shift 키 누르고 F5 딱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슬라이드 쇼가 진행이 되면서 지금 여기가 가려졌어요. 그죠? 안 나타났죠? 마우스로 클릭을 딱 하면 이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닦아내지는 애니메이션 효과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슬라이드 쇼에서만 애니메이션 효과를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리고 현재 화면에서만 슬라이드 쇼를 진행하고 싶다 했을 때는 여기 설정에서 슬라이드 쇼 설정에서 웹 형식으로 했는 것을 선택해서 해주시면 여기에서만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현재 슬라이드부터 슬라이드 쇼가 진행되게 할 때는 Shift F5. 자, 그런 기능들 잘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확인했으니까 ESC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작업하던 곳으로 돌아오게 되죠. 자, 이제 다 했으니까 저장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우리는 어디에다 했었죠? 네, 바탕화면에다 했었으니까 꼭 바탕화면을 클릭해 주세요. 해주시고, 자, 도형하고 아트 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이 아트라는 말을 지우고, 자, 이쪽 그룹을 마무리한 거니까 그룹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룹 1, 그룹 2, 그룹 1, 그룹 2. 그래서 왼쪽 그룹이니까 그룹 그룹 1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 눌러주시면 여기에 도형 빼기 그룹 1 이렇게 되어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